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꽃마을한방병원의 일과 원장 최은미입니다. 아주 어려운 케이스들이 많이 오시고 계시는데요. 양방에서 검사를 다 하셨는데 아무런 원인이 없다, 이렇게 진단을 받으시는 이제 원인 불명의 불임 환자들이 많이 오세요. 한방적으로 검사를 해보시면 원인이 없으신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원인에 맞게 진료가 진행되면 좋은 결과를 보시는 경우가 많이 또 있으시고요. 또 이제 조기 폐경 환자들이 오시게 되는데 일시적으로 난소가 기능 정지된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. 이제 그런 분들이 난소 기능을 활성화시키드리면 아기를 갖게 되는 경우도 있으시고요. 나의 몸 상태가 건강해지기 때문에 건강한 몸에서는 당연히 건강한 아기가 출산하게 되거든요. 약만 먹는 치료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생활 습관까지도 다 고쳐드릴 수 있는 토탈적인 치료를 하는 그런 게 꽃마을의 또 장점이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어느 순간에 오시다가 안 오시는 경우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임신해서 안 오시는 건지 아니면 진료하다가 너무 이제 힘들어서 포기를 해서 안 오시는 건지는 몰라요. 시간이 지나서 2, 3년 후에 아기를 딱 데리고 오셔갖고 그때 선생님한테 진료받고 난 아기예요. 그리고 아기한테 너 이 선생님이 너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선생님이야 이렇게 막 말해주실 때 정말 내가 정말 의사가 된 게 너무 보람차다. 간절히 원하는 사람한테 아기를 이렇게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그 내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이라는 그 자체가 너무 이제 보람되게 이제 느껴져요. 제가 이제 진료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. 뭐냐면은 정말 끝까지 아기가 안 생기는 분은 없으세요. 너무 막 이렇게 절망하지 마시고 어떤 방법으로든지 분명히 내가 노력하면 나한테 훌륭하고 건강하게 올 수 있다는 거를 꼭 믿고 열심히 노력하시면은 아마 본인이 원하시는 아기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